급해? 기다려. 급해? 기다려. 나가. 올라가. 급해, 급해? 아이고, 저 콩이 급하다. 막 빨리빨리 가자고 난리다. 아이고, 힘들어, 진짜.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얼른 가. 쭉쭉 가, 더 얼른 쭉 가. 아유, 잘났어, 진짜. 아유, 둘이 동시에 그냥 엄마와 딸이 그냥 실을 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일단 뛰어왔네. 심한할 거야? 끈까는 안 해? 어? 도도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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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끈까 안 해? 끈까도 해야지. 빨리 가, 끈까 해. 저리 가. 콩이는 하려고 그러잖아. 너도 해. 뭐가 그렇게 급해, 도도는? 얼른 가. 아휴. 오늘은 일요일 저녁 마감하는 시간이네요. 여러분들 저녁 드셨어요? 맛있게? 차들이 오늘은 또 이렇게 저녁 시간에 낮에는 한산하더니 이 시간 되니 막 정신없이 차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합니다. 내일 월요일이니까 이제 놀러 갔다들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그죠? <laughs> 아, 참 재밌게들. 요즘에 그래도 코로나가 많이 없어져서 다행이지 뭡니까? 그래서 많이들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맘 놓고 가서 막 외식하고 그러면 안 돼요. 위험해요. 조심하세요. 항상 조심해야 할 때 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좀 낮았다고 해서 막 정신없이 또 그러면 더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야산을 보고 저 많은 집 창문 틈 사이로 불빛이 나오고 있죠. 각자 한 가정 가정마다 지금 좀 맛있게 식사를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드라마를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다가하면서 가족들과 많은 얘기하는 가정도 있을 거고 그렇겠죠? 아유, 그럴 때가 좋답니다. 이렇게 오늘도 저녁 시간에 야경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 끈까 했다. 아이고, 끈까도 조그만하게 조그맣게들 했네. 아가, 도도콩. 콩이야, 도도야, 냄새 맡지 마. 닦아줄게. 너무 지집애들이 그냥. 도도, 도도, 너 들어가고 싶어서 지금 안 달랐지? 어? 어? 기다려.
오늘도 이렇게 저쪽에서 한번 이쪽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 3분 조금 넘었군요. 그러면 이 시간까지 집에 안 들어가신 분들은 안전사고로 들어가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 다음에 또 봬요. 사랑합니다. 빠빠이.